보어는요, 말 그대로 보충하는 말이다는 얘기예요. 보충어. 어이구, 보충어. 예를 들어 우리 한글로 한번 해볼까요? 나는 이다. 그럼 이게 문장이 됩니까? 안 되죠. 나는 어떻다? 난 뭐 똑똑하다라든지 잘생겼다라든지 나는 학생이다라든지 난 교수다라든지 뭔가 나를 예, 주어를 설명하는 말이 나야 되죠. 그래서 주어를 설명한다. 그러면 주격, 주격 뭐다? 보어다 하는 얘기죠. 또 목적어를 설명한다면 목적격 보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보어, 다시 말해서 보충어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예, 예문 한번 볼까요? 나는 뭐 한다, 화가다. 그래서 색감을 기르는 것이 중요하게 <laughs> 이상하죠? 응? 중요하다라고 해야 되겠죠? 중요하게라는 건 좀 부자연스럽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나는 화가다. 그래서 색감을 고르는 것이 뭐하다? 중요하다. 그러면 이것이 뭐 어떤 상태가 된다? 중요한 상태가 된다는 얘기예요. 예, 그러면 일단 보어가 보어 자리에 어떤 것들이 나올 수 있는가 한번 보겠습니다. 보어 자리에는 뭐가 나오나? 먼저 Kevin is an accountant 그랬어요. 만약에 is an accountant 할 때 요 단어를 한번 빼버리면 말이 될까요? 케빈은 이다. 말이 안 되잖아요. 그렇죠? 케빈의 상태를 설명하는 말, 회계사다. 그렇죠? 아, 그래서 이런 걸 보어라구나. 이게 회계사 명사 나왔습니다. 또 board appointed, 그 이사회는 지명을 했대요. 무엇을? 어, 월시 씨를 목적어입니다. 얘를 지명했다. 얘는 뭐로? 아, 이게 목적격 보어가 되죠. 매니저로 그랬어요. 그렇죠? 그래서 아, 매니저 이것도 명사 목적격 보어 나왔습니다. 세 번째, her concern is cutting production cost 그랬어요. 그녀의 관심은 뭐 하는 거다? 관심사는 is cutting 하는 거다. 뭐 줄이는 거다, 자르는 거다는 얘기예요. 무엇을 자르는 거냐 하면은 어, 뭐다? 생산 비용을, 생산비를. 그러면 그녀의 관심이나 생산비를 줄이는 거나 같죠? 그래서 이건 cutting ing 형태의 동명사가 이번에도 마찬가지 보어가 나왔네요. 그렇죠? 그 다음에 Our goal is to expand our business. 우리의 목표는 사업을 확장하는 거다. 우리의 목표나 사업 확장하는 거나 같죠? 이걸 설명하죠. 그래서 이번엔 to expand 나왔네요. 부정사가 또 뭐가 나왔습니까? 보어 자리에 나왔네요. 또 the problem is that I do not have enough time. 문제는 뭐다? that 이하다. 내가 충분한 시간이 없다라는 거다. 그럼 문제나 that 이하나 같다는 얘기죠. 그럼 that 다음에 주어 동사니까 이거 절인데 주격 보어로 쓰였으니까 이것도 뭐다? 명사절이다 얘기하죠.
또 이거 외에도 소프트웨어는 is reliable하다. 아주 믿을만하다. 주어의 상태를 설명하는 형용사가 나왔네요. 그렇죠? 그 다음에 the guest, 그 손님은 found 했다. 알았다. 무엇을? 우리 호텔이 어떻다? comfortable. 아주 편안하다라는 걸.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 목적격 보어가 형용사 나왔어요. 그래서 정리한다면 명사나 동명사나 부정사나 명사자리나 형용사 이런 게 바로 보어 자리에 나올 수 있구나 하는 얘기예요. 그러면 보어 자리에 나올 수 없는 게 뭐가 나올 수 없을까 한번 보죠. The next step, 다음 단계는 was 뭐뭐다. The road condition, 어떤 도로 상태의 뭐다. 그러면 여기 examine 하면 조사하다라는 동사가 나옵니다. examination 조사 또는 점검이라는 명사입니다. 당연히 올 수 없는 게 뭐예요? 이게 examine 이게 안 되지. 동사는 못 오죠. 그래서 명사가 명사가 나와야 됩니다. 이 자리도. 두 번째, the real estate market. Real estate market은 부동산 시장을 얘기합니다. 부동산 시장은 is 뭐하다. 주어의 상태를 설명해야 됩니다. 아주 competitive하다. 경쟁적이다. 경쟁이 치열하다. 주격보, 형용사 나와야 되겠죠. 이 competitively라는 부사 나오면 안 됩니다. 그러면 정리할까요? 보어 자리에 올 수 없는 건 이게 뭐예요? 동사와, 그렇죠? 동사와 부사는 보어 자리에 올 수 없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에 관련된 문제 어, 몇 개만 보겠습니다. 또 <clears throat> 적절한 것을 고르세요. 그랬어요. 첫 번째, our renovated offices, 우리의 개조된 사무실은 주어됩니다. are blank 하고요. and have high ceilings 하고 높은 천장을 가지고 있다 그랬어요. 그럼 우리 개조된 화장, 아니, 개조된 사무실은 어, 아주 space 하면 넓은 이런 얘기죠. spacious는 넓게 이런 얘기예요. 그러면 이 주어의 상태를 설명하는 형용사 이게 나야 되겠죠. 넓고 뭐다 천장도 높다는 얘기죠. 그래서 정답 이거 부사는 안 됩니다. 두 번째, impressive performances made a play popular popularly 그랬어요. impressive한 아주 인상적인 퍼포먼스, 뭐 공연 또는 연기는 만들었다. 무엇을? 그 플레이를, 여기 연극을 뭐하게, 뭐하게 만들었어요. 아주 유명하게 또 인기 있게 이런 얘기죠. 목적어의 상태를 설명하는 목적격 보어 popular가 나야 되겠죠. 부사 안 됩니다. 세 번째, airplane ticket, 비행기 표는 주어 are not 하고 나서 to other individual, 다른 사람에게 뭐 할 수 없다. transfer는 양도하다 이런 얘기죠. 이건 transfer는 동사입니다. 근데 여기에 주어의 상태를 설명하는 transferable 이게 나야 되겠죠. 이게 동사가 아닙니다. 동사 나오면 안 된다 그랬어요. 형용사. 양도, 여기는 부정문이 양도될 수 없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 네 번째, We consider Mister Elson a qualified blank. 우리는 뭐 한다? consider한다, 고려한다. 무엇을? 아, 엘슨 양이 목적어입니다. 아주 자격이 있는 qualified, 자격을 갖춘 뭐다? 어, apply, apply는 지원하다 동사입니다. applicant 지원자 명사가 되겠죠. 어, applicant 나와야 되겠고. 오 번 It is blank to obtain second opinion before you make an investment. 네가 어떤 투자를 하기 전에 second opinion 하면 뭐예요? 어떤 다른 사람의 조언을 뭐 하는 것, 에? opinion, 뭐 제이의 조언을 얻는 것, 그렇죠? 다른 사람의 조언을 얻는 것은 뭐다? 아주 바람직하다 하는 얘기죠. 현명하다 이런 표현이 돼. 이런 주어의 상태를 설명하는 형용사 나야 되겠고 advisable 이게 나야 되겠죠. 이건 advice는 명사, 그것은 뭐 조언이다, 뭐 말 안 되죠. 그래서 설명하는 말이 나야 됩니다. 그렇죠? 형용사. 네, 그 다음 Jack is a blank manager manager of the Human Resources Department. 그러네. 잭은 어디 Human Resource Department 하면 뭐 인사부, 인사과에 뭐다. 잭이 뭐예요? 매니저는 다루다는 얘기예요. 매니저는 다루는 사람. 그냥 매니저죠. 그럼 답이 이거 되겠죠. 명사. 예, 여기 또 관사가 나왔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답을 골라볼 수 있습니다. 그래요. 그러면 토익 문제를 한번 접근해 보겠습니다. 예, 칠 번. The tour was a big. 그 투어는, 그 여행은 was a big, 큰 뭐였다. 누구에게? To the traveler, 여행자들에게. 뭐 했던 who signed up for it. 그것에, 예? 그것을 signed up, 뭐 신청했던 여행자들에게는 큰 A, B, C, D 보니까 나올 수 있는 말이 실망이었다. 이런 말이 나야 되겠죠. 예, 그리고 또 형용사의 수식을 받으니까 명사 형태가 나와야 된다니. 그럼 명사 disappointment. 여기는 C번은 동사형이고요. 아이엔지형, 그 다음에 부사형 이렇게 나왔습니다. 정답 D번. 팔 번 Researchers, 연구원들은 have found 했습니다. 발견했대요. 무엇을? Recycling system. 이것이 목적어입니다. 뭐 하다고? 목적에 보어가 나야 돼요. 뭘 하는? In reducing garbage 그랬어요. 쓰레기를 줄이는데 뭐 하다? Recycling system이 효과적이다. 그럼 목적을 설명하는 보어 형태는 명사나 형용사나 나온다 그랬으니까 일단 effective, 효율적이다 이런 말이 나야 되겠죠. 설명하는 말이니까 effect는 명사 말이 안 되죠. 명사는 안 되고 이건 동사죠. 이건 부사죠. 이건 안 됩니다. 오로지 형용사만 나올 수 있다는 게.
구 번에 스티븐 윌리엄스 was a market blank for 케이엠엔 Incorporated 그랬어요. 예, 윌리엄 씨는 뭐다? 마켓 시장 뭐 뭐이었다는 얘기죠. 그 무엇에 그 케이엠엔 Incorporated 뭐 회사의 시장 분석가이었다. 분석하는 사람이죠. 이 사람이. Analyze는 분석하다라는 동사, analyze 마찬가지 동사죠. Analyst 하면 정답 C번이 되겠죠. Analyze는 분석하는 이런 얘기니까. 그렇죠? 그 다음에 십 번 State government and local citizen 그랬어요. State government, 주 정부와 지역의 시민들은 주어 부분입니다. Have been 뭐뭐이었다. 뭘 하는데 in developing and financial, financing educational program. 그러니까 어떤 교육 프로그램을 뭐하고 교육 프로그램을 developing 개발하고 and financing 자금을 조달하는 데 있어서 뭐였다. 그럼 주어의 상태를 설명합니다. Cooperative 하면 협조적인, 정답 A번이 되겠죠. Cooperate는 협동하다. 이것도 동사, B번, C번 동사고요. 이건 부사가 되겠죠. 그래서 해당 사항이 없네요. 오로지 A번만 해당 사항이 있습니다.